엄마 아빠 싸우시는 게 다 들리시는데?
잠시만. 실수.
왜?
껐다가 다시 켰어.
괜찮아? 도움을 주신! 이 왜 뭐냐? 호기하기님 진짜 감사드리고요. 일단 아니 조용히 하세요, 서아야. 서아야, 메론 그딴 거 하지 말자.
나 메롱 안 했는데 여러분 그죠? 귀여워. 사랑하는 여러분, 저를 사랑해주세요.
여러분들 이거 이분도 이도류를 얻게 도와주셨으니까 이분도 좋은 사람이에요. 예.
아, 그냥 뭘 얻게 해준 사람만 좋은.
난 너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 주세요.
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, 제발.
뿌잉뿌잉.
첫 번째 거 올려야 되나? 두 번째 거 올려야 되나? 일단
팍팍팍.
이거잖아. 우와, 잠만 700딜이었는데, 에? 에? 김이 아프, 김이 아프. 첫 번째 거 찍을게요, 그러면. 기억이님 진짜 감사합니다.
세븐짜리 바바바바 바바바바.
500 히트인데 이건 좋은 거야, 안 좋은 거야?
오빠,
응?
제일 오빠, 내가 이거 엄마한테 한 거잖아.
응. 응.
내가 이거를.
여러분들 웨이브 30대 했어요. 3년 전에 여기서 웨이브를 30대 썼고, 그치만 게임을 못했던 나는 전부 다 죽었습니다.
진짜 다 죽었는데.
얘네 몹들?
응.
아님 우리가 얘네 얘네 착한 애들이라고 해야 돼? 나쁜 애들이라고 해야 돼?
난 잘 모르겠어.
이제 전 이야
빵.
티렉스로 이번엔 기다려. 이거 얘만 잡으면 끝나.
네.
이거 잡으면 끝납니다.
뭐를 아무거나 잡으면 영상이 끝납니다. 어떡하지?
맞아볼까?
나도 몰라.
나도 몰라.
어떡하지?
오야.
너무 영상이 길어. 뭐 얻었나요?
5보석 1M을 얻었습니다.
와, 영상은 여기까지.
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좀 해주세요.
빠밤. 네, 눌러주세요.
여러분들 안녕!
사랑 하트.